감독님, 저희가 어떤 테스트를 또 한번 해볼까요?
이 유연성에 대한 구르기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
2인 1조로 해가지고 구르기 시범을 한번 보이겠습니다.
이건 좀 쉬운데?
야, 이거 어려워. 이거 진짜 어려워.
그냥 발목 잡고 저거, 뭐야? 왜 이래?
어?
왜 다른 통이야 이거?
어깨 뭐 시키는데.
오!
뒤로.
어머, 와, 이거 어떻게 해? 나 갈비 나기 천만다행이야. <laughs> 저거 어떻게 해?
에이, 설마 이거 시범이겠지. 우리 보고 하라는 거 아니야?
아, 이거 진짜로 해요, 감독님?
예, 하고 있습니다.
시범이죠 그냥.
고승진 선수도 저기 굴러진단 말이에요, 두 명이서?
예, 굴러집니다.
오, 대단하다.
저기 미안한데요.
네.
MC가 먼저 시범을 한번 보여주세요. 진짜. 나 무서워서 그래.
에이, 원래 전통이 있잖아요, 형님.
이거 하려고 싹 때려 나와라.
제가 한번 먼저 그럼 해볼까요?
예.
다칠 것 같은데.
아니, 조인성. 그래, 야, 그래.
제가 할게요.
우린 아니, 우리 안 시켰는데 한다니까.
아니.
우리가 먼저 해보고 위험하면 하지 마.
위험하면은 하지 마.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. 파스 있죠?
명수 형 봤어, 지금 아니 하면서 미는 거 봤어.
아니.
아니, 우리 안 시켰는데 한다니까.
우리가 먼저 해보고 위험하면 하지 마.
위험하면은 하지 마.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.
어차피 인성이 우리 한 번 보고 안 볼 사람이잖아요. 빨리 시켜 그냥. 한 번 보고 안 볼 사람인데.
제가 한번 그러면 해볼게요.
배를, 이 배꼽을 보고, 아니, 배꼽을 차려보세요, 눈이.
배에다가 머리를 누르면
팔을 뻗으시고, 팔을 뻗으시고.
아, 이렇게.
아, 이게 뭐야, 지금 아, 화장실 뭐야?
아, 형님. 왜 이래?
아, 냄새를 맡아. 야, 코로 걸러본 거 안 돼, 지금요?
죄송합니다. 자신이 없었어요.
아, 좀 비켜주세요.
제가 그게 죄송합니다, 재훈 선수. 제가 자신이 없어서요.
얼마나 민망하겠어요.
아유.
자신이 없어서요.
형님, 마음을 불러주세요, 형님.
이거 잘 안 되는데.
하나.
어떻게 해야 돼? 어?
그냥 불러요.
막 한 거야? 어떻게 부르라는 거야 나한테?
자, 하나, 둘, 셋. 아! 셋.
이렇게 된다니까요.
아, 이거 어떻게 불러 직선인데, 형님.
여기 또 흑채 받았다, 여기 또.
저 기름 봐.